자, 두 번째 트렌드 분석하겠습니다. 야, 이 blended learning, 예, 우리가 이제 앞 시간에서도 blended learning 예, 한번 살펴본 적이 있는데요. 자, 조금 더 한 번 더 디테일하게, 예, 더 전문적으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blended learning 어떤 뜻일까요? 섞었다, blended, 예, 혼합했다라는 뜻이죠. 그럼 무엇을 혼합했을까요? 예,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함께 예, 융합한 그런 수업의 체계, 교사학습 방법론, 교사학습 구조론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blended learning을 하게 되면요, 장단점이 있습니다. 자, 장점은 온라인 교육만 하게 되면, 온라인 교육만 비대면으로만 하게 되면 굉장히 효율성이 높죠. 근데 반면에 굉장히 비효과적입니다. 자, 이 말은 숨어있는 뜻이 굉장히 심오해요. 자, 이러닝으로만 하는 온라인 기반 학습만 어, 학습을 경험을 하게 되면 학습자들은 굉장히 효율성이 높은 강의를 듣기 때문에 예를 들자면 이런 겁니다. 효율성이라는 거는 투자 대비 산출 효과죠. 만약에 내가 어느 명강사한테 가서 대면 교육을 받아야 돼요. 그럼 예를 들자면 뭐 한 백만 원 정도 비용이 이제 투자가 된다. 그런데 이제 이러닝이라는 것들을 경험을 하게 되면 뭐 거기 한 십 퍼센트에 준하는 뭐 만약에 십만 원 정도의 금액을 가지고도 백만 원짜리의 강의를 영상화된 컨텐츠를 내가 예, 수용할 수가 있는 거죠. 어찌 보면 비용 대비 굉장히 좋은 효율적인 면이 있죠. 그런데 실제 앞에서 강사가, 명강사가 이야기하고 예, 강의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 안에 여러 어떤 그 에너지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장 에너지라고도 하는데 아주 그 강의장 안에서의 그 특유의 열정, 그런 어떤 에너지들이 있단 말이죠. 이런 것들이 사실은 효과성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리고 이제 면대로 대면하는 그 과정에서는 굉장히 교육적으로 이 학습자가 굉장히 학습에 몰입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여건들이 많이 생기거든요. 뭐 질의응답을 실시간적으로 사람을 앞에 두고 궁금한 것들 질문할 수도 있고, 이런 어떤 굉장히 교육적으로는 교육 목표를 달성하는 지점을 효과성이라고 표현, 표현하는데 굉장히 효과적일 수가 있겠죠. 대면일 때. 그런데 여기서는 지금 온라인일 때, 예, 이럴 때는 비효과적이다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blended learning은 뭘 섞었을까요? 이 온라인에 플러스 오프라인을 예, 혼합을 한 겁니다. 이 대면 교육을 일부분 이렇게 같이 병합을 시켜주는 거죠. 그래서 이 blended learning을 잘 설계하시면 굉장히 효율성도 얻을 수 있고 또 효과성도 더불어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온라인을 어, 운영했을 때의 효과, 효율성과 또 비대면, 예를 들자면 오프라인으로 혼합해서 and 조건으로 이렇게 이어주는 교육의 방식을 디자인을 하게 되면 굉장히 또 효과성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좋은 어, 수업의 체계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아, 그래서 어, 이 blended learning이 과거에는 조금 이렇게 좋은 그런 그 장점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잘못 운영이 되어서 굉장히 또 별로 이렇게 좀 효용성이 없었는데요. 그때는 어떤 식으로 했었느냐면 어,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만약에 이제 우리가 대학생이에요. 어, 학교에 다니고 대학에 대학 다니고 있는 학생들인데 예를 들자면 이런 거죠. 일 주에서 십오 주차, 한 학기가 이제 일 주차에서 십오 주차까지 운영되는데 중간에 이제 중간고사 기간이 있겠죠. 그런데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혼합했다고 해서 일 주차에서부터 칠 주차에 이르기까지 팔 주가 이제 중간고사 기간이거든요. 그래서 이때까지는 계속 온라인으로만 수업을 한 겁니다. 예, 플러스 자, 마지막 강의 후반은 계속 면대로 수업을 진행을 했던 거예요. 어쨌든 한 학기를 기준해서 본다면 blended 한 거는 정확하게 맞아요. 그런데 이게 수업의 연계가 안 됩니다. 이렇게. 예. 왜냐하면 온라인으로만 수업을 했을 때는 제가 말씀드렸죠? 굉장히 비효과적이다. 뭘 배웠는지 정확하게 캐치하기가 쉽지 않아요. 예. 그런데 대면 강의를 하게 되면 강의의 후반부기 때문에 뭔가 심화적인 내용이라든지 아니면 뭐 응용, 뭐 실습, 뭐 이런 것들을 많이 하는 주차들로 이어질 가능성이 많은데 뭘 알아야지 적용을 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운영되는 혼합형 blended learning은 약간 엔지입니다. No good. <laughs> 그래서 이런 식으로는 초창기 때는 많이 썼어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쓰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금 개선하고 보완한 교육의 체계가 다음 장에 이제 소개가 되어질 겁니다. 바로 일명 Flip Learning. 예. 야, Flipped Learning이라는 개념은 사실은 범주를 좀 설명을 미리 드리면, 자, Flip Learning이라는 개념이 사실은 어, blended learning의 한 방법의 예, 가지입니다. 하나의 blended learning의 한 수업의 예, 타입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blended learning은 또 어디 범주에 속하죠? 이러닝이라는 큰 범주 안에 속하죠. 네, 이런 식으로 일단은 기준을 잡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flip learning은 무엇인가 한번 볼게요. 자, 이거는 정의를 제가 이천십사 년도에 논문에서 예, 발표를 하고 또 이제 이, 이 관련해서 제가 학술상도 받았는데요. 그런 어떤 definition입니다. 자, 이제 flip learning은 무엇이냐? 자, 학습자가 수업 전에, 자, 여기서 얘기하는 수업 전은 우리가 pre-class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preparation이라고 해서 이제 사전에 미리 이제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라고 용어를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pre-class에서 자기주도적, 자, 제가 일 번 문화, 일 번에서 항목에서 자기주도적이라는 말이 굉장히 요즘에 트렌드 반영되는 그런 키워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어쨌든 학습자가 수업 전에 온라인 기반의 이러닝 체계에서 자기주도적으로 pre-class 학습을 미리 하는 거예요. 다시 얘기해서 예습이라는 개념으로 접근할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학습자가 미리 수업 전에, 여기서 얘기하는 수업 전은 언제냐면 이제 대면으로 만나는 그런 수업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pre-class, 대면을 하기 전에 자기주도 학습으로 예습을 하고 그에 따른 기초 지식이나 정보를 일단 습득을 해요. 예습으로. 그리고 난 다음에는 교실 수업에서는 이 개념은 어떤 개념일까요? 이제 오프라인, 면대, 대면, 면대 뭐 다 똑같은 이야기죠. 그래서 교실 수업에서는 교수자의 코칭이나 동료학습자들 간의 협업 체계를 기반으로 문제 해결을 하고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결국은 학습자들이 인성과 창의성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거머쥘 수 있는 그런 교수학습의 구조이다. Structure입니다. 수업의 구조. 그래서 이 flip learning은 핵심이 바로 pre-class, 그 다음에 in class, 그리고 마지막에 수업 후에는 post class. 자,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blended의 개념을 본다면, 자, pre-class는 무엇일까요? Blended 중에서도 온라인 학습, 네, 이러닝 컨텐츠를 제공받는 그런 학습. 자, in class에서는 뭘까요? 오프라인. 네, 이게 이제 병합이 됐죠. 혼합이 됐죠. 그래서 blended learning이다 라고 이제 보는 겁니다. 자, 사후에 이제 사전학습, 본차시 학습, 그리고 나서 이제 마무리하는 이 post class는 뭐 온라인에서 해도 되고 오프라인에서도 해도 되는데 post class에서는 어 뭐 이제 학습 성찰, 자기주도적인 학습을 하고 나면 학습자들이 자기가 무엇을 배웠는지 또 무엇을 느꼈는지 또 무엇을 실천할 건지 이런 것들이 이제 결정이 되죠.
자기, 자기 주도적으로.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마무리하는 단계가 이제 포스트 클래스다라고 이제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플립 러닝이 굉장히 어, 유용하게 요즘 최근에 정말 많이 쓰이고 있어요. 정말 교수학습의 구조에서 거의 혁신 모델과도 같다라고 해서 굉장히 많이 이제 회자가 되고 있고 많은 교육기관에서 이제 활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러닝 운영 관리사라는 분들은 어, 사실 이런 플립 러닝이라든지 blended learning이라든지 음, 이런 어떤 교수학습의 방법론에 대해서 아주 민감하게 예, 또 아주 정확하게 이, 이해를 하고 계셔야지만이 이런 이러닝 전반적인 체계를 운영하고 관리하고 구성할 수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 플립 러닝의 장점은 굉장히 이제 크게 여러 가지가 드러나는데요. 어, 뭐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이 구조 안에서의 수업을 진행을 하게 되면 이러닝 기반에서 자, 어떤 일들이 벌어지느냐, 어떤 강점들이 있느냐. 사전학습을 이제 이러닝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 안에서 학생들이 자신감을 많이 얻습니다. 왜 그럴까요? 예습을 많이 하면 네, 본인이 어, 뭔가 강의장에 가서 아니면 이제 교실에 가서 네, 대면하는 관계에 있어서 여러 가지 것들을 실천할 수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마태 효과가 극대화가 됩니다. 자, 여기서 얘기하는 마태 효과라는 말 재밌는 말인데요. 뭐 경영학에서도 많이 쓰이는 말이긴 합니다만 저는 교육학에서도 존재한다고 봅니다. 뭐냐면 어, 마태복음의 한 귀절에서 따온 개념이에요. 그래서 마태복음의 십이 장 십삼 절인가요? 거기 보면 이런 게 있어요. 부한 자 더 부할 것이고 빈한 자 더 가난해질 것이다. 뭐예요? 어, 있으면 있을수록 좋고 근데 가난하면 더 가난해진다. 이런 개념인데, 자, 이런 플립 러닝을 통해서 예습을 하게 되면 어, 사전학습이 굉장히 풍부해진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문제 해결력이 높아지겠죠. 우리가 예습의 효과는 너무너무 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개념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사전에 예전에는 예습이라는 게 당연히 있기는 했었죠. 우리가 공부하는 과정에서. 근데 많은 사람들이 예습을 그렇게 많이 하지 못했어요. 왜 그럴까요? 옛날에는 이 강의, 이 수업의 자료원이 지금은 세상이 좋아져서 정말로 이러닝, 이런 강의 컨텐츠 이런 것들을 통해서 공부할 수 있는 체계가 주어지는데 옛날에는 어때요? 이런 두꺼운 교과서 중심의 서책형 중심의 다 이제 텍스트만 있는 걸 가지고 혼자 이해하려다 보니까 너무너무 어려웠던 거예요. 근데 지금은 이러닝이라는 기반 안에서 이런 사전학습이 pre-class로 작용되기 때문에 훨씬 예습이 수월해졌다. 이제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플립 러닝의 정말 또 큰 장점은 뭐냐면 본차시 학습에서 학습자 활동 중심으로 수업이 전개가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학습을 한다는 건 이론을 먼저 어, 기반을 하고 무언가를 해낼 수 있는 힘, 역량을 길러내는 거잖아요. 그러려다 보면은 뭔가 액티비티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실천을 한다든지 실습을 한다든지 아니면 문제를 계속 푼다든지 뭐 이런 경험들을 이제 필요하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가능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플립 러닝은 기존의 강의식 수업만 가지고 이렇게 대비해서 비교하는 경우도 많은데 강의식 수업보다는 훨씬 효과적입니다. 왜요? 강의식 수업에서는 이 pre-class만 하다가 끝나요. 예를 들자면. 왜냐하면 이제 그 어떤 개념, 원리, 규칙, 법칙 뭐 이런 객관화된 사실들을 전달하는데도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을 다 띄어서 예습으로 이러닝으로 올린다는 거예요. 사전학습. 그러니 이제 본차시 학습에 들어오면 기초 지식은 기본적으로 다 예, 담겨져 있다라고 보고 그것을 활용하는 그런 강의들이 이제 막 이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어때요? 굉장히 즐겁고 뭔가 실천을 하고 참여하는 수업은 재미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몰입하고 동기유발이 높아지고 이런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고차원적 사고를 촉진하는 질문들로 교수자들이 이제 코칭 역할을 많이 하게 되죠. 왜냐하면 이제 사전학습에서 이미 강의를 많이 제공했기 때문에 똑같은 얘기를 반복해서 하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강의실에서는 뭔가 실습 위주로 여러 가지 활동들을 제기하면서 필요에 따라서 원하는 학생들한테 질문을 계속하면 그 학생들은 음, 이 질문을 통해서 굉장히 예, 직접 그 사고력이 높아질 수밖에 없지요. 그리고 이제 이러한 플립 러닝은 학습자들 간의 상호작용을 굉장히 많이 원활하게 역동적으로 학습을 시키는 활동 중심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고무적인 현상이 일어나죠. 그래서 인성과 창의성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학생들과 같은 학습자들끼리, 동료 학습자들끼리 토의하고 토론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경청하고 질문하고 또 피드백을 주고 또 인정을 해주고 이런 것들이 다 사실은 이 인성에 포함되는 개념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결과적으로는 이 플립 러닝이라는 것은 교육 패러다임 변화의 아주 핵심 정수입니다. 음. 교육 패러다임 변화. 자, 기존의 전통적인 교사학습 모델은 강의식 수업이었죠. 이렇게 면대로 일 대 다 수업. 그래서 어, 한 명의 교수자가 다수의 학습자들에게 딜리버리 하는 거죠. 강의 내용을 일방적으로 주는 거예요. 근데 이러한 플립 러닝은 네, 전통적인 교사학습 구조에서 이제 교수자 중심이 아닌 누구 중심이에요?
학습자 중심으로 예, 수업의 체계가 완전히 이렇게 이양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교육 패러다임 큰 그 변화의 기류 속에서 아주 대병, 대명사적으로 거론되는 그런 교사학습 구조론이다라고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조금 더 관심이 있으신 뭐 교수 설계자가 이 강의를 듣고 계신다면 어 제가 이 성안당에서 출간한 그 플립 러닝, 배움을 바로 잡다. 네. 배움을 바로 잡다. 플립 러닝 교수 설계 및 수업 전략이라는 제목으로 제가 어, 책을 출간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꼭 한번 이 책을 한번 참고해 보실 것을 추천드리고요. 음, 제가 그 책에서 고안한 교사학습 모형이 있습니다. 일명 파트너 모형이라고 해서 명명을 했는데요. 어, 제가 이 파트너 모형을 개발하고 예, 여러 이제 교육기관에서 많이 지금 활용하고 계세요. 어, 그래서 이 플립 러닝을 운영하시기 위해서는 적어도 자, pre-class 아까 말씀드렸던, 그 다음에 in-class, 그 다음에 post-class 이렇게 크게 세 분절로 구분을 하고요. 예, 플립 러닝을 운영하기 위해서는 적어도 일 단계부터 네, 칠 단계까지 이러한 수업의 절차를 예, 거치셔야 됩니다. 라고 제가 이제 이렇게 딱 모델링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러닝과 관련된 부분은 어느 파트일까요? 네, 요 pre-class, 이러닝 개념이 이제 이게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 in-class는 이제 대면, 면대 교육을 뜻하고요. 그 다음에 요 마지막 post-class는 이러닝 체계 안에서도 할 수 있고 그냥 면대에서도 대화로 풀어갈 수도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는 L, M, S가 필요하죠. <laughs> 역시. 그리고 이제 교수자들을 위해서는 이러닝 컨텐츠를 많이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예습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강의 영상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L, C, M, S 이런 것들이 이제 같이 또 필요한 시스템 기반이 예, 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플립 러닝에 대한 개념도 여러분들 아주 재미있고 굉장히 그 이러닝 체계 안에서 완벽하게 운영되는 교사학습 모델이기 때문에 예, 이 부분이 향후 제가 볼 때는 꽤 오랫동안 지속이 될 수 있는 그런 교사학습 모델이라고 꼭 한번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